엄근진이다. <gasps> 코치야, 코치.
코치 너무 신박한 것 같아.
코치. 어. 저기 서면 진짜 떨릴 것 같아.
아, 너무 떨리지.
어.
너무 떨릴 때. 기대된다. 일단 제목부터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드는 것 같아요. 넥스트. 다음은 누가 될까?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아티스트 분들의 이제 후배분들이 탄생되는 자리다 보니까 너무너무 영광스럽고 그리고 기대도 되고 있습니다. Are you next?
너니?
이제 네 차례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나간 지가 엊그저께 같은데 제가 코치진으로 섭외가 되다니 어, 굉장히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R U Next 주인공은 바로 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이렇게 같이 하는 날도 오네.
그러니까 너무 좋다.
사람 인연이란.
현이 오빠는 뭐 원래 데뷔년도 저희는 동기고.
아.
권희 씨- 권희 씨랑도 거의 비슷하지 않아요?
네, 저는 이천팔 년. 이천팔 년.
그때가 이 세대 막
아, 우리 한창 할 때.
아, 소외된 분 계시고.
어.
아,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뵈요 진짜 근데 그쵸?
예, 예, 처음.
여기 삼 세대이신 거예요?
예, 저 삼 세대.
나 그런 거 잘 모르는데.
저, 아, 뭐 약간 되게 뭐 아이팟
아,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맞아, 요즘 그런 거
같네요.
일단 이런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 같은 걸 제가 평소에 되게 즐겨보고 있었는데 저는 굉장히 영광이라고 생각하고요.
저희에서 후배를 뽑는 거기도 하고 하니까 마음이 무겁긴 하네요, 여러모로.
정말 책임감을 갖고 네, 성실하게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하신 분들 오셨어요.
와. 아, 멋있다.
안녕하세요.
멋있다. 아, 기분 이상하다요.
아, 내가 떨리네.
두 분이 이제 연습생들 계속 오래 보셨고 지금 계속
네네.
아.
이제 프로듀싱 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하실 거죠?
네네.
하실 거죠?
어.
아.
가장 중요하신 두 분인데.
네, 빈센조님은 저희 카라 때도 같이 좀 하셨어요.
아.
아, 그래요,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진짜. 아니 조권 씨도 진짜 어릴 때부터 그 오디션 프로그램 진짜 진정한 오디션 프로그램.
아유. 삼엽
저는 저는 누나 시조새 시조새.
아니 만감이 교차할 것 같아요. 이거 보면은.
그때 열세 살이었으니까 시혁이 형이 제일 마르셨을 때예요.
어.
어,
티엠아이.
티엠아이.
티엠아이.